이거를 녹내장 약을 쓰기는 써야 되는데 어떻게 해야 되나 막 이러면서 오셨던 분이 기억이 나요. 약을 또 써서 빨리 좋아지고 싶지만 또 아이를 생각하면 그럴 수는 없는 마음이 있으니까 엄마들의 고충이지 않나.
목으로 딱 한 방울 넘어가는 건데도 그게 어떻게 될지 모르는 거니까 조심스러운 것 같아요.
모르니까.
임산부 환자분들이 오면.
블루라이트 차단 안경 효과가 있나요? 하나, 둘, 셋.
블루라이트라는 게 청색광이 가시광선 중에서는 좀 에너지가 센 편이니까 그 수면에 관여하는 그런 멜라닌의 분비를 좀 뭐 억제한다? 뭐 그렇다고 하더라고. 저는 찾아본 거긴 한데, 기본적으로 이제 안과의사 입장에서는 사실 망막 독성은 실험적인 조건에서 실험용 동물에게 좀 과도하게 자극을 가했을 때 그런 거지, 우리가 일반적으로 쓰는 이제 LED나 이런 것 때문에 독성이 생기지는 않는다라고 해서 실제로 환자분들께서 여쭤보시면 해서 나쁠 건 없다 정도로 설명을 드리긴 해요. 일부러 그걸 맞추기보다는 줄이셔라, 모니터든 그거를 좀 덜 보시는 게 좋지. 근데 이제 어쩔 수 없이 많이 보시는 분들은 해서 나쁠 건 없지만 크게 도움이 되진 않는다라고 설명을 드리는데, 설명을 해주시죠. <laughs>
눈의 피로도에 대한 얘기예요. 결국은 안경 써보셨어요?
안 써봤어요.
안 써봤죠? 저도 이제 아까 얘기했던 그 조그만 근시가 있어서 운전할 때는 안경을 이제 끼는데 누가 이제 권해서 청색광을 껴봤죠. 탁 끼면은 세상이 살짝 노랗게 돼. 이게 왜 그러냐면 우리 그 휴대폰도 보면은 뭐 S사와 A사 좀 느낌 다르잖아요. 그 우리 색깔에서 보색 이런 개념이 있거든요. 그래서 청색에 반대되는 개념이 노란색이거든요. 휴대폰으로 사진 찍어서 막 보정 같은 거 해보면은 따뜻한 느낌으로 가거나 차가운 느낌으로 가거나 하는 게 그 색깔 톤을 바꾸는 거예요. 그래서 쉽게 얘기하면 청색광을 빼면 살짝 노랗게 가요. 청색광 차단 안경을 껴보면 살짝 세상이 노랗게 보이거든요. 우리 책도 아주 하얀 그 A4 용지 색깔보다는 누런 색깔 책이 좀 편하게 좀 느껴지는 거니까 그런 차원에서의 의미고.
저도 사실은 망막 독성으로 블루 라이트를 생각하지는 않는 것 같아요. 이게 파장이 짧다 보니까 되게 산란이 많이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산란되는 것 때문에 눈 피로도가 더 올 수 있는 것 같고, 산란되는 걸 막으려고 내 눈에 아무래도 힘을 주겠죠. 그런데 이제 산란되는 파란 빛이 줄어들면은 내 눈에 힘을 좀 덜 주고 봐도 돼서 피로도가 주는 것 같다, 뭐 이런 글을 본 것 같아요. 그런 눈 피로도 측면에서 블루 라이트 차단 안경은 효과가 있을 것 같지만, 사실 저도 그렇게 돈을 많이 주고 맞추시는 거는 추천을 많이 안 드리고 그냥 핸드폰이나 뭐 그런 쪽에 필터를 씌워서 보시는 게 더 낫지 않나라고 생각을 합니다.
머리 염색을 하면 눈이 더 나빠지나요? 하나, 둘, 셋.
아, X, X, X.
고민을 하신 이유를 좀 알려주시겠어요?
우리가 굴절이 나빠지거나 뭐 근시가 진행되거나 난시가 생기거나 그런 건 아니지만 화학화상이라고 하죠. 각막에 염증 심하게 앓고 오는 분들도 간혹 있기 때문에 좋지는 않다는 뜻에서 약간 망설였는데, 어쨌든 시력을 나쁘게 하는 거는 아니니까 X가 맞는 것 같습니다.
저희 아버지도 그 얘기 되게 많이 하셨거든요. 내가 염색해서 눈 나빠졌다.
염색을 해서 눈이 나빠진 게 아니라 염색할 시기가 되면 눈이 나빠지는 시기예요. 네, 아버지한테 그렇게 설명을 드리죠. 그 나이 되면 다 이 집에서 매번 가기 힘드니까 이렇게 하시는데 약간 휘발성 향기가 이게 눈 주변에 이게 머무르거든요. 그러면 왠지 나쁘게 할 것 같은 느낌적인 느낌은 있는데 직접 들어가지 않으면 상관은 없다.
그리고 요즘 염색약들은 다들 순해서 그런가 휘발성 그런 느낌도 많지가 않은 것 같아요. 예전 염색약은 또 어땠는지 모르겠는데
저는 사실 염색 한 번도 안 해봐가지고.
나도 염색 안 해봐서 잘 모르겠어요.
저는 새치 염색을 하고 있어요. <laughs> 요즘 염색약은 순합니다. <laughs> 근데 이제 수술하시고 나면은 눈이 아무래도 약품에 의해서 훨씬 더 예민하게 자극이 있을 수 있어서 수술하신 분들한테는 그래도 한 달까지는 하지 마시라라고 안내를 하고 있긴 해요. 그것도 뭐 엄청 해로워서라기보다는 혹시 하시고 막 눈이 막 아프실까 봐 그렇게 설명을 드리고 있긴 하죠.
다음 질문 넘어가겠습니다. 눈병은 쳐다만 보는 거로 혹시 전염이 되나요? 하나, 둘, 셋.
질문이 명확해서.
예, 근데 예전에는 바이러스라는 개념을 사실 환자분들께 설명하기가 되게 어려운데 코로나 이후로는 되게 설명이 쉬운 것 같아요.
아, 요즘은 맞아요, 맞아요. 네.
이제 접촉성 바이러스가 있고 공기 중으로 전파되는 바이러스가 있고 물로 전파되는 애가 있듯이 결막염은 코로나는 아니다. <laughs>
만약에 그게 공기 중으로 전염되면 안과 의사들 맨날 눈병 걸려 있겠죠?
전염돼서 물어보시는 분들이 이제 아이 어머님들 학교 가는 거랑 어린이집 때문에 가도 되냐, 그다음에 이제 저 군의관 할 때 병사들이 진짜 많이 물어봐요. 이거를 이제 격리를 해야 되느냐 때문에. 홍 이사님은 군의관 때 병사가 그렇게 물어보면은 뭐라고 대답하셨었나요?
이제 괜히 괜찮다고 해서 거기 퍼지면 안 되니까 거기서는 일단 일주일 중 그냥 원칙적으로 격리하라고 했는데, 사실 코로나가 무서웠던 거는 전염력이 높아서 무서웠던 거예요. 눈병은 눈에 감기 걸린 거랑 똑같잖아요. 바이러스가 들어왔는데 타입에 따라 증상도 다르고 전염력이 굉장히 높고, 사실 약 넣고 금방 지나가는 뭐 결막염도 많긴 하니까. 근데 우리가 흔히 아는 뭐 아폴로 눈병, 그다음 유행성 각결막염 이런 것들은 걸리면 거의 한 2주 정도 괴롭고 나중에 심하면 뭐 각막에 상처 생길 만큼 눈에 후유증 남고 하기 때문에 그런 경우는 격리를 해야죠. 막연하게 그냥 일괄 일주일 이거는 좀 아니죠.
임신 중에 안약을 넣는 것이 태아한테 영향을 끼치나요? 하나, 둘, 셋.
3분기라고 하죠. 그때는 정 필요하면은 웬만한 안약들은 좀 저는 쓰는 것 같아요.
되게 다양한 경우가 있잖아요. 주시는 약이 보통 어떤 것까지는 주세요? 처방.
인공눈물 일단 거의 다 쓰게 하고 그 다음부터는 이제 환자랑 상의해서 예를 들어 다래끼로 오셨다. 항생제 안약에 대해서 한참 토론을 한 뒤에 <laughs> 한 2분기가 넘어가면은 쓰기 시작하는 것 같고요. 1분기 때는 항생제 안약도 사실 잘 주기가 좀 꺼려지더라고요.
여기서 1분기라고 하면 임신 12주까지.
좀 조심하시고 13주 이후부터는 그래도 상황에 따라 필요할 땐 쓰신다는 거. 홍 이사님은 어떤 약은 쓰시고 어떤 약은?
뭐 시기로 따져보면 저도 1기 때는 웬만하면 안 쓰는 걸로 하고, 그 다음에 2, 3기 때는 필요에 따라 쓰는 거죠. 뭐 만약에 각막염 이런 것들은 무조건 써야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우리가 이제 임산부에서 쓸 수 있는 그 카테고리 분류가 있잖아요.
네네네.
뭐 A, B, C, D, X 있는데 사실 안약들이 대부분 C죠.
맞아요.
대부분 C고, 우리가 흔히 뭐 알고 있는 스테로이드 이런 것들은 거의 다 C고, 인공눈물은 분류가 없거든요. 그래서 인공눈물은 그냥 편하게 쓰시라고 하고.
말씀하시는 그 등급이 이제 FDA 등급인데 그게 이제 A, B, C, D, E, X로 나뉘어서 A는 이제 완전 안전한 거, B는 동물 실험은 안전한데 실제로 사람한테는 좀 증거가 부족한 거, C부터는 좀 위험성이 있으니까 좀 조심해서 써라 이거니까. 근데 대부분 아까 설명해 주신 것처럼 C이기 때문에 진짜 1기 때는 저도 웬만하면 안 쓰는 것 같아요. 1기 때는 쓴 적은 없는 것 같고 아예 인공눈물 이외에는. 근데 이제 2기, 3기 때는 다들 말씀하시듯이 대부분 다래끼 아니면 결막염이니까 약 없이 좀 지내보시다가 너무 심한 경우에만 제한적으로 쓰는데, 저희가 이제 그 여기 막고 쓰라고 보통 많이 말씀드리잖아요. 여기 안쪽에 만져보면 볼록볼록 해가지고 그 눈물 주머니라고 하는 안약이 내려가는 통로가 있는데 그쪽을 좀 막고 쓰시면은 그래도 좀 목 뒤로 넘어가는 걸 좀 줄여주니까 그런 식으로 좀 써보라고 설명드리긴 하고, 저는 또 이제 생각나는 일화가 산모분이 오셨는데 녹내장이 되게 심하게 진행된 분이라 실제로 대학병원에서도 녹내장으로 진료를 많이 보시는 분인데 이제 안압이 계속 높아서, 근데 좀 많이 진행된 녹내장이었거든요. 이거를 녹내장 약을 쓰기는 써야 되는데 어떻게 해야 되나 막 이러면서 오셨던 분이 기억이 나요. 엄마들의 고충이지 않나. 그 약을 또 써서 빨리 좋아지고 싶지만 또 아이를 생각하면 그럴 수는 없는 마음이 있으니까.
목으로 딱 한 방울 넘어가는 건데도 그게 어떻게 될지 모르는 거니까 조심스러운 것 같아요.
모르니까.
임산부 환자분들이 오면.
그럼 이런 건 어때요? 임신 가능성이 있다 이러고 오는 환자한테는 약을 주나요?
임신 가능성이 있는 분들이 제일 어려운 것 같아요. 차라리 임산부면 들어오실 때부터 임산부라고 하는데 젊은 여자분들은 물어봐야 되니까 계속.
저는 더 안 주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 1기일 가능성이 더 많은 거라서 임신 가능성 있다고 하면 저는 진짜 인공눈물 이외에는 일단 안 줍니다. 네, 그래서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안과의사의 채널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하시면 더 이제 유익한 영상 많이 받아보실 수 있으니까 많은 사랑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눈금증이 풀리는 그날까지 EyeQ는 계속됩니다.
계속됩니다.